예, 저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신라스테이 뷔페에 왔어요. 조식 뷔페에 왔는데 어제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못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해운대도 비교를 해봤는데 해운대랑 제주 차이는 해운대는 그 플레이크 먹는 데에서 우유를 제공하고 있고, 얘는 플레이크에 따로 우유는 제공 안 하고 우유를 음료수에서만 제공을 하고 있더라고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이게 4성급이라 메뉴가 엄청 많진 않아요. 보시면 아시지만 생각보다 메뉴가 굉장히 적습니다. 오늘이 월요일인데 월요일이라 사람이 적을 줄 알았더니 어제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은 테이크아웃 해가는 전용 테이블입니다. 테이블 정리해라고. 여기 그 신라스테이는 그 도시락이라는 게 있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코로나 때문에 도시락이 생긴 것 같은데, 원래는 다 여기서 먹는 거잖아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뷔페를 신청해 놓고 뷔페 이용을 못 하다 보니까 객실에서 먹으라고 이렇게 도시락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쌀국수 즉석 코너에 예, 여기가 끝입니다. 먹는 음식들이 엄청 많진 않아요. 많지 않고 그냥 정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수준. 저녁은 중식, 석식은 잘 모르겠네요. 4성급이기 때문에 대동소이하지 않을까 싶은데 몇 가지 특별한 음식이 몇 개 더 있겠죠.
입장하기 전에 QR코드 다 찍고 그 다음에 체온 측정하고 이렇게 입장을 합니다. 밖에는 생각보다 제주도에 높은 곳, 고층 건물이 별로 없어서 고층에 객실을 잡으니까 여기 꼭대기층 12층에는 그래도 많이 트여 있는 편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많이 바깥이 트여 있습니다. 어제 그 치킨 먹는다고 먹었던 장소가 여긴데 치킨 맥주 먹을 때랑은 아침이랑 분위기가 다르죠. 네, 여기가 제 자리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